계시로 본 성경개론 베드로전서. 1. 개요. 베드로전서는 사도 베드로가 소아시아에 흩어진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로 로마 제국의 핍박 속에서 신앙을 지키는 교회를 위로하고 격려하기 위해 기록되었습니다. 이 서신은 고난을 단순한 불행으로 보지 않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연단과 영광의 과정으로 해석합니다. 베드로전서는 하나님께서 고난 속에서 소망과 거룩을 계시하신 책입니다. 2. 내용 구조. 1장 산 소망과 거룩한 부르심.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부활로 우리를 산 소망 가운데 거듭나게 하셨습니다. 성도는 부르심에 합당하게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2장 신령한 집과 제사장 공동체. 성도는 산돌이신 그리스도 위에 세워진 신령한 집이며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세상 가운데 선한 행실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합니다. 3, 4장 고난 속의 증언. 그리스도를 본받아 고난을 당하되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오히려 축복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고난은 믿음을 정금같이 연단하는 과정입니다. 5장 겸손과 돌보심. 교회의 장로들에게는 양무리를 돌보라는 책임이 주어졌고 성도는 서로 겸손히 섬기며 하나님의 강한 손 아래서 겸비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권고하신 후에 잠시 고난당한 성도를 온전하게 세우십니다. 그리스도와의 관계. 베드로전서는 그리스도의 모범과 사역을 중심에 둡니다. 부활의 주님, 산소망과 영원한 기업을 주셨습니다. 고난의 주님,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심으로 우리에게 본을 보이셨습니다. 돌보시는 주님, 연약한 성도를 끝까지 붙드시는 목자이십니다. 4. 결론. 베드로전서는 하나님을 계시하는 책입니다. 구속사적으로는 고난을 통해 연단하시고 영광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구속을 드러냈고, 하나님 나라 관점에서는 흩어진 성도들의 삶을 통해 다스리심을 나타내셨습니다. 언약적으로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신 언약 백성의 정체성을 확증하셨고, 적용적으로는 오늘 우리도 고난 속에서 믿음을 지키며 선한 행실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함을 교훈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역사와 일상 속에서도 베드로전서에 하나님께서 친히 스스로의 성품을 계시하시며 고난과 소망과 거룩을 드러내심을 경외하며 찬양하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